저때 참 맛있어. 참 희한하게 맹국수를 그냥 딱 건져 먹어도 그때 맛있더라고요.
하지만 오늘 메뉴는 맹국수와는 비교도 안 되는 아주 진한 두릅향이 일품인 따끈한 국수입니다.
아유, 잘 먹겠습니다.
아, 한번 드셔보세요.
예, 김치랑 예,
자, 이제, 예, 김치를 좀 겉들이고, 넉넉하게 이제 얌양장을, 예.
양념장을. 비닐하우스만의 낭만이 있는 것 같아요. 또. 마치 천장이 뚫려 있는 듯한 그 느낌에 게다가 빗소리가 그냥 오도도도독 소리 나네.
크, 맛있는 음식과 귀를 간지럽히는 빗소리, 편안하고 아늑한 분위기에 대화는 무르익어갑니다.
어, 뭐 얘기는 이미 들었지만 제가 좀 뭐 궁금한 게 좀 있어서요.
예. 아, 예.
뭐 부사장님인데도 다 떠안으셨잖아요.
예.
그럼에도 본인이 떠안은 거에 대한 친구에 대한 원망이 좀 있을 것 같아요.
그때 당시는 원망이 많았었죠. 원망해봐야 뭐 마음만 괴롭고 그래갖고서, 그걸 술 한잔 먹고 그럴 때는 또 그렇게 또 억울함이 가더라고. 또 그렇게 생각하니까 더 생각이 나네 또. 아유.
아유, 제가 괜한 얘기를 했구만.
<laughs> 잊어야지 뭐.
제가 괜한 얘기를 했네요.
아이, 괜찮습니다. 뭐 괜찮은데. 아유.
음, 언제 내가 그 원망을 좀 내려놓게 됐던 것 같아요?
원망을?
네, 친구에 대한 원망.
아이고, 좀 약하다. 한 삼 년 있으니까 좀 사라지더라고.
한 삼 년 정도?
예, 삼 년 있으니까 사라지더라고.
음,
내가 여기에 이제 그 취미를 붙여버리니까, 시골로.
네.
그러니까 이제 그게 좀 사라지더라고. 이제 자연에 와서 살다 보니까, 뭐 생각날 때는 이제 산으로 다니고 하니까 그게 잊혀지더라고.
네. 음, 그렇게 자연을 좋아하시고.
그래서 이 자연이 좋다는 것을 한 오 년 전에 그걸 알았죠, 나도.
아.
발버둥 쳐도 잊히지 않던 기억들은 이곳에서 자연스레 사라졌습니다. 때가 되면 빛이 사라지고 고요한 밤이 오는 게 당연한 것처럼요. 자, 지금부터 집합 명령입니다. 산책 나갔던 흰돌이 깜돌이, 어, 영문도 모르고 집으로 돌아오는데요.
예, 저 멀리 갔었어요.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세수하러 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세수 한번 해, 일로 와, 일로 와, 세수 한번 하자. 일로 와, 일로 와, 세수 한번 해. 만질게, 일로 와. 날씨가 좀 따뜻해가지고 강아지 그 세수를 한번 시켜보려니까 잘 말을 안 듣네요. 날씨가 한여름에는 자주 식었는데 지금은 날씨가 이래서 잘 안 되네요. 어.
아, 시원하다. 아, 시원해. 한여름에는 여기다 물 막아놓고 여기서 목욕도 하고 샤워도 하고 여기서 즐기고, 한여름엔 여기서 즐기고 살아요.
아니, 너무 부러워요. 집 앞에 이렇게.
아, 너무 좋죠?
<laughs> 어, 깜돌이 왔네. 그래, 많이 덥지.
세수 한번 해볼래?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세수 한번 해, 일로 와, 일로 와, 세수 한번 해봐.
안 되네, 안 돼. 발만 그냥 담그고 싶었나 봐요.
어, 당구이를 좀 줘야 되겠구나.
자, 아침마다 들르는 닭장입니다. 이곳에 야생동물이 워낙 많아가지고 늘 걱정이지만 예, 어젯밤도 무사히 보냈습니다.
일로 와, 물 먹어. 와, 물 먹자.
어? 근데 물통이 밖에 있네요?
그러니까 안에서 주기가 나쁘고, 요 안으로 이 머리가 나와가지고 물을 먹으니까
아, 매일 챙기기 편한 방법을 찾은 거라고 하는데 예, 이 녀석들도 중요한 식구라서 그렇죠.
잡아먹지 않고 그냥 알, 알 해서 빼먹으려고 그냥 기르고 있는 거예요. 들어가지고 팔아먹지도 못하겠고 남 주지도 못하겠고 가면 죽는 거니까. 그래서 제가, 제가 그냥 기르고 있는 거죠. 그냥.
그럼 쟤네들은 그냥 자연사 할 때까지 계속 기르.
예, 예. 저 안에 쥐새끼가 하나 있는 것 같은데. 여기, 가만 있어, 이 새끼, 나, 이 안에 쥐새끼 하나 있어요. 쥐새끼가.
쥐가 있다고요?
예. 아, 이거 잡았다. 이거 잡아야 되는데? 그거 뭐 집게 하나 가지고 없어요?
응? 이 집게를 잡을 수 있어요? 이거를? 어, 깜짝이야.
아유, 씨.
어, 도망가, 도망갔네? 어, 왜 이렇게 빨라?
아, 씨. 아우, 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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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빠르네. 이거 쥐가 먹기 전에 알을 먼저 꺼내야 되겠네요. 알도 몇 개 나눴네.
아니, 쥐들이 닭알도 훔쳐 먹어요?
어, 막 끌어가더라고요. 그러다가 어떻게 뭐 가서 깨서 먹는지 어떻게 이제 이걸 훔쳐가더라고.
아, 이 산중의 작은 이웃들이 아주 그냥 심심할 틈을 안 주네요. 이 성가신 녀석도 있지만은 애타게 기다리는 녀석도 있다는데요. 예, 얼마 있으면은 그 반가운 녀석들이 찾아올 예정입니다.
옛날에 그 새 집을 지라고 놓았는데 새 집, 새가 한번 쳐나갔어요, 여기서. 예, 예, 요, 요. 먼저 쳐나갔잖아요.
어.
어.
근데 그거를 왜 지금 철거하시는
아, 이제 이게 여기 쓰, 쌓여 있으니까 새 집을 더 이상 못 짓잖아요. 이게 교체를 해줘야지. 이건 버리고, 이건 다시 이렇게 하면은 나중에 여기 볼이 들어와요. 저 새가.
또 뭐 하시려고요?
아, 이거 새 집인데, 예, 너무 오래돼가지고, 이거를 교체를 해주려고, 철거를 하려고, 예, 철거하려고.
새 집? 여기 새가, 새가 살았어요?
몇 번 저, 지어나갔는데, 다시 이제 교체를 해주려고, 너무 오래돼가지고.
음. 아, 이거 저게 종이 박스네요.
예, 종이 박스예요. 이게 교, 이게 교체, 아, 무당새라고 빨간 거, 요 안에 줬, 줬다 나갔잖아요.
근데 여기 어떤 새가 왔었어요? 어, 그러네.
예, 예, 예.
지푸라기가 들어있네.
예, 새 집이 너무 낡아서 빈 박스로 재건축을 해줄 거래요.
이걸 어떻게 할까요?
아, 이렇게 이제 발라야지, 뭐야.
입구가 어딥니까?
입구를 여기다 만들어야죠.
아, 이렇게요?
예. 새가 집으로 들어와서 새끼 쳐나가면은 부자 된다고 옛날 말이 있거든요.
네. 예.
예, 뭐, 잘 되는 집안은 새가, 새도 와서 잘 쳐나간다고 그런 옛말이 있어요.
음,
그래서 항시 새 집을 만들어 놓고 살지요, 제가. 와서 새가 잘 새끼 쳐나가면은 기분이 이상하게 좋더라고요. 예스.
요 정도 구멍이면 된다 이거죠?
아, 예. 잘하시네.
아, 그, 그것도 꼼꼼하시네요.
예?
꼼꼼하세요. 새가 들어왔다가 새끼를 쳐서 나갈 때쯤 그 연락 주시면 저는 바로 복권을 사러 갈 테니까.
아, 아, 기분이 좋죠. 예. 아, 그래요.
<laughs> 아, 이거 완벽하다. 음. 이렇게 하면은, 어.
누가, 어느 통이 먼저 들어오나?
아, 이거를요?
예, 이게 먼저 들어가면 내가 전화 줄게. 아,
<laughs> 자, 누가 만든 집에 가장 먼저 행운이 찾아올지 기분 좋은 긴장까지 같이 걸어둡니다.
어우, 단단하네.
됐죠?
네. 와, 진짜 단단하다.
아우, 이거 뭐, 뭐. 몇 년 가요, 이거?
예.
햇빛에도.
말 그대로 새 집이 새 집을 얻으면서, 네, 새 식구들이 들어오면서,
예. 아유, 그럼 아침에 와서 막 인사를 해요.
어, 인사를 하고 차렷, 경례, 짹짹짹.
짹짹짹짹 이러면서. 예. 아주 그럴 때 기분이 얼마나 좋은지.
예. 예.
자연인의 작은 수고가 새들에겐 둘도 없는 세상이 될 겁니다. 이 산이 자연인에게 그런 것처럼요.
아주 좋은데요?
뭐가요? 아, 그거 하둑이요?
예. 일단 여기 기초가 너무 튼튼해서, 예.
아, 예.
저 바른 것도 아주 그냥 보기 좋고, 예.
어저께 잘 발랐잖아요.
그 삶으실 거죠?
아니야.
아닌가요?
예, 두릅은 이쪽에다 삶을 건데요.
응, 응, 응.
자, 이제 두릅을 이제 삶습니다.
응. 네. 자, 이 소금 많이 들어가요.
아, 이게 좀, 좀 움두릅이니까 조금 더 삶아야 돼요.
처음 나온 거 되게 부드럽잖아요.
아, 부드럽죠. 연하고.
조금만 시간이 살짝만 지나도, 아니, 뭐야 이게.
어.
흐물흐물해가지고.
그러니까 또 그 삶는 과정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거를 잘 해보신 분들은 그걸 딱 소금을 넣고 그게 딱 좋았거든요.
예. 아, 예, 됐어요, 이제.
네네, 됐어요?
예, 됐습니다.
네, 됐어요. 됐어요. 딱지.
이거를 이제 육수에다가 예, 저쪽에 육수를 좀 삶고 있거든요.
육수요?
좀 잘라가지고 육수에다가 놓으면 이따 국수 쌀 때, 할 때 이 두릅 향이 좋아요.
육수? 예. 음. 뭐, 뭐 하실 때요? 아, 국수 하신다고요?
국수요, 국수. 아, 예, 국수.
국수를 하시는데 육수를 에다가 걷어넣어서, 음.
아, 육수에다가. 이거 그러면 이게 아주 육수에 이 두릅 향기가 아주, 예.
두릅 향이 나는 두릅국수. 자, 이제 저기 그러면 이게 저 어떤 양념장이죠?
양념장을 지금 저, 아, 국수에다가 이 버무려서 먹을 양념장이거든요.
그 제가 다 알아요.
예, 예, 예.
가만 기다, 기다리세요. 예.
물은, 물은 적당히.
물은 적당히.
예. 이제 요거 짱간장.
예.
요거 원래 칠 년, 칠 년 됐다고 그랬죠?
조금 많이 안 넣어, 그죠?
예, 마, 예, 적당히.
예.
자, 이것도 고춧가루도 적당히. 적당히 한 두어 숟갈 넣고.
자, 들기름.
자, 들기름, 들기름도 적당히 그냥 뭐, 넉넉하게.
예.
자, 매실 좀 넣고.
매실.
왜? 자,
자, 깨.
자, 참깨 넉넉하게. 자,
예, 마지막은 보나마나 대파. 그렇죠? <laughs>
자, 한번 드셔봐요. 아,
아유, 맛있다.
아우, 너무 맛있네.
시골 잔치집 가면은 이간장으로 이렇게 해서 저거 줬었거든요.
예. 아, 옛날에 그렇게 했죠.
딱, 딱 그 맛인데.
예.
한동안 잊혀졌던 그 맛을 찾았네.
야, 뭐 그, 이쯤 되면 뭐 마법의 양념장이죠. 자자, 국수도 잘 삶아진 것 같아요.
저때 참 맛있어. 참 희한해. 맹국수를 그냥 딱 건져 먹어도 그때 맛있더라고요.
하지만 오늘 메뉴는 맹국수와는 비교도 안 되는 아주 진한 두릅향이 일품인 따끈한 국수입니다.
아유, 잘 먹겠습니다.
아, 한번 드셔보세요.
예, 김치랑, 예,
자, 이제, 예, 김치를 좀 겉들이고, 넉넉하게, 이제 얌양장을, 예.
양념장을.
자, 자, 한번 드십시다.
예, 예. 아, 좋다. 아, 좋다. 음. 음, 음, 음.
음. 어이구.
국수를 원래 좋아하세요?
아, 엄청 좋아요.
아, 진짜 좋아하시나 본데요. 윤택 씨보다 더 잘 드시네.
맛있어.
<laughs> 아유, 어떻게 빨리 드세요?
아우.
음, 음,
아, 맛있네. 아, 이 양념장이 아주 그냥 톡톡하게 맛있네.
음, 음.
야, 하지만은 요거 빠지면 섭섭하죠. 두릅엔 역시 초장이죠. 하, 맛있겠다.
어때? 어때요? 왜요?
맛있어요!
맛있어?
네! <laughs>
그래? 아, 예, 맛있네요.
그래요! 응, 똑같네.
사실은 움들이 더 맛있는 거예요.
어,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예, 맛있어요. 예, 맛있네요. 또 여기다 또 김치를 하나 곁들여 가지고 먹으면은 맛있어요.
네.
이렇게 해갖고서, 야, 아유, 그래, 한번 드셔봐.
아, 그래요? 네, 그래요.
아,
음. 어때요?
아우, 좋아.
네.
어, 어때는 어디서 배운 거예요? <laughs> 아, 아.
새삼 또 느낍니다. 실컷 웃고 맛있게 먹고, 예, 알고 보면 인생은 즐거운 거라고요.
모든 그 괴로움이나 모든 것은 이 자연에 살으니까 자연이 그걸 이제 치료를 해주는 것 같아.
네. 네. 아, 음.
건강이 다쳐올지는 모르겠지만 아직까지는 뭐, 예.
네. 네네. 만약에 건강이 좀 나빠지거나 어떠한 일이 닥쳤을 때도 자연에 계시면 괜찮으실까요?
아유, 자연이 살려주니까.
자연이 살려주니까.